왔는데 꼭 무덤 같습니다. 컴퓨터도 없고 프린터도 없고 상당 무기합니다.
211일, 6개월. 멈춰있던 국정을 바로 세우기 위해 국민주권 정부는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코스피 4200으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고 국내 증시 시가총액은 사상 첫 3천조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은 세계 6번째 수출 7천억 달러 달성. 과학자들이 마음 놓고 연구할 수 있는 환경을 위해 역대 최대 국가 R&D 예산을 편성하고 연구과제 중심 제도를 단계적으로 폐지하였습니다. AI 3강을 위해 예산 약 10조 원을 편성하고 GPU 26만 장을 확보했습니다. 한 UAE 전략적 AI 협력 프레임워크를 체결하였습니다. 이제 세계로 뻗어가는 K문화의 힘을 믿고 대한민국은 글로벌 문화강국으로 도약합니다.
신속한 추경 편성과 속도감 있는 집행으로 우리 경제, 특히 내수 시장에 활력을 불어넣는 것이 중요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민생 회복의 신호가 포착되고 있습니다. 민생 회복 소비 쿠폰 등 정책 효과로 7년 7개월 만에 소비 심리가 최고조에 이르렀고 소상공인을 위한 대출 상환 연장 및 금리 감면, 농수산물 유통구조 개선 방안 마련 등을 통해 경제 활성화를 도모하였습니다. 기후위기 속 국민의 생명을 지키기 위해 기후위기 대비 자연재난 종합대책을 마련했습니다. 사회적 참사 유가족의 목소리를 진심으로 경청하며 기초생활보장제도의 생계급여, 의료급여 수급 대상자를 확대했습니다. 7번의 타운홀 미팅을 통해 전국 방방곡곡의 목소리를 듣고 사상 처음으로 대통령실 브리핑에 수어 통역을 운영하며 소통의 장벽을 낮췄습니다. 골고루 잘 사는 대한민국, 균형 성장의 약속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사상 최초 국무회의 업무보고 생중계를 통해 국민의 눈높이에 맞는 국민주권 정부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때로는 깊은 골짜기가, 때로는 높은 산이 우리를 막아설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번영하고 더 강하고 더 인간적인 나라를 꼭 만들겠습니다.